불렀어?
여왕님, 워필드 장군이 고르곤을 출격시켰습니다. 지금 우리 군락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크기로군. 워필드가 이 협곡에 두 대를 동시에 투입 못하는 이유가 있었어.
하나면 충분하니까요.
서둘러. 점막을 저 갈기둥지까지 퍼뜨린 다음 둥지 옆에 점막 종양을 심어야 해.
그러면 갈귀 둥지가 개어날 겁니다. 그걸로 고르곤을 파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번엔 뭐지? 빨리 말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케리건, 내가 널 박살내겠다.
누가 물어봤어?
첫 번째 갈기둥지 옆에 점막 종양을 심었습니다. 대군주가 광물이 모자랍니다.
불렀어? 시간이 별로 없어.
저그 생체 물질에서 사용 가능한 정수 발견. 귀중한 유전자. 획득하면 칼날 여왕의 군단을 강화할 수 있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광물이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빨리 끝내자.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새로운 고르곤을 출격시켜라.
이번엔 뭐지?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이번엔 뭐지? 뜸들이지 마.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불렀어? 하고 싶은 누가 물어봤어? 그럼 빨리 말해. 군단이 굶주린다. 뜸들이지 마. 누가 물어봐. 불렀어? 빨리 말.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내 것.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이번엔 하고 싶은 말 불렀어? 누가 물어봤어? 뜸들이지 마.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이 세상은 내 것.
낙하기를 투하해라.
빨리 끝내자.
광물이 고맙습니다, 여왕. 시체들 사이에 잠복한 무리가 더 있습니다.
너는 최전방에서 점막 종양을 생성하도록 해라.
알겠습니다. 종양이 많을수록 점막은 빨리 퍼질 테지요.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
저 고르곤이 우리 군락지에 거의 다 도착했다. 갈기둥지가 더 필요해. 뜸들이지 마. 이 군단이 굶주려. 두기 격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점막을 펼쳐라.
고르곤을 내보내. 케리건을 짓밟아버려.
전진 앞으로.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불렀어? 이번엔 뭐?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광물이 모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뜸들이지 마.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번엔 뭐지? 전진 앞으로. 하고 싶은 말이라도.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이번엔 뭐지?
우리 병력으로는 역부족입니다. 갈귀 둥지만이 고르곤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군단, 이번엔 뭐지? 하고 싶은 빨리 말해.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고르곤이 우리 군락지에 거의 다 도착했다. 갈기둥지가 더 필요해. 빨리 끝. 누가 물어봤어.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르곤을 또 격추했다. 힘내. 갈기둥지를 더 깨워야 해.
새로운 고르곤을 투입해라.
빨리 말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빨리 끝내자. 군단이 굶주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단이 굶주렸다.
시간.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점막 위에
전진 앞 뜸들이지 마. 이번엔 뭐지? 빨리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진 앞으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
저 고르곤이 우리 군락지에 거의 다 도착했다. 갈기둥지가 더 필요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번엔 뭐지? 누가 물어봤어?
수행할 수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말
생체 물질 획득. 좋은 유전자임.
또 하나 잡았어. 이 행성을 내놓으시지, 워필드.
절대로 안 돼.
워필드 장군이 고르곤을 또 출격시켰습니다.
거기 있는 뼈를 봐라. 다 저그지. 너도 곧 같은 처지가 될 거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누가 물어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수행할 수
뜸들이지 마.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군단이
새로운 고르곤을 출격시켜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객들을 갈기둥지로 출동시켜라. 저그가 깨우기 전에 도착해야 한다. 나는 테란 자치령 이름으로 이 행성을 정복했다. 절대 빼앗기지 않아.
그게 마음대로 될까? 이게 마지막 고르곤이잖아, 안 그래? 누가 물어봤어?
후퇴! 반복한다. 협곡에 있는 자치령 전병력은 후퇴하라. 통제 불능이다. 케리건, 나 워필드다. 듣고 있다는 거 알아. 너에게 전할 말이 있다.